부산지방검찰청 정문 앞 기자회견. 부산 도로망의 동서 핵심축, 대저, 엄궁, 장낙대교 건설 촉구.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선출직 의원 일동은 오늘 부산 도로망의 동서 핵심축인 대저, 엄궁, 장낙대교 건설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매일 소중한 일터로 출근하고 평온한 보금자리 집으로 퇴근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출퇴근하는 도로에서 허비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서부산권과 부산 도심을 연결하는 도로망이 절대적으로 부족하여 매일 반복되는 극심한 교통정체 속에 갇혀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서부산 일대의 극심한 교통 혼잡은 근로자의 취업 기피를 초래하고 지역 내 산업단지 기업의 구인난과 물류비용까지 증가시켜 기업 경쟁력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서부산권 접근 도로망인 대저, 엄궁, 장낙대교 건설이 더 이상 지연되어서는 부산시 전체 균형 발전과 경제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올해 사월 엄궁대교와 대저대교 공사가 드디어 착공되었습니다. 장낙대교 공사 역시 착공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사전 행정 절차를 모두 완료하여 사업의 필요성과 적정성, 타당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일부 환경단체는 공사중지 소송을 제기하며 여전히 교량 건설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의 맹목적인 주장은 더 많은 예산과 혈세를 낭비하게 하고 시간을 허비하게 할 것이 분명하기에 우리 강서구 주민과 부산 시민은 심히 우려하는 바입니다. 부산시는 환경영향 저감 방안을 마련하고 대체 서식지를 조성하는 등 자연 생태계와 환경을 훼손하지 않는 방안을 찾기 위해 오랜 시간 노력해왔습니다. 이미 환경영향평가와 국가문화유산 현상 변경 허가를 득한 만큼 자연환경 보전에 대한 충분한 검토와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일각에서의 무조건적인 반대는 보전과 개발이라는 이분법적 사고에서 비롯된 편협한 시각입니다. 성숙한 시민의식을 기반으로 한 인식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공사 지연으로 인한 사회적 손실은 누가 감당해야 하는지 환경단체에 묻고 싶습니다. 현재 강서구에는 녹산 국가산단을 비롯해 이십여 개의 산업단지에 오천이백여 개의 기업체가 입주해 있습니다. 여기에 에코델타시티, 연구개발특구 첨단 복합지구 등 대규모 주거단지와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있어 앞으로 통행 인구와 교통량은 급증할 것입니다. 기존 교량만으로는 지금보다 더 심각한 교통체증을 감당할 수 없으며 이는 대형 개발 사업의 경제적 파급 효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 자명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부산의 동서를 연결하는 주간선 도로인 엄궁대교 및 장낙대교를 조속히 건설하여 서부산권의 만성적인 차량 정체를 해소하고 사회적 비용을 절감해야 합니다.
침체한 부산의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나아가 거제 경남권까지 아우르는 교통 물류 비용을 감축해야 합니다. 일자리를 찾아 부산을 떠나는 청년 인구의 유출을 막고 기업은 유능한 젊은 인재를 고용할 기회를 더는 눈앞에서 놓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저, 엄궁, 장낙대교 공사가 지연되는 것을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부산이 산업 및 물류 중추도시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더 이상 늦어져서는 안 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결연한 의지로 호소합니다. 대저, 엄궁, 장낙대교가 조속히 건설될 수 있도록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주십시오. 엄궁대교와 장낙대교, 그리고 대저대교의 원활하고 신속한 건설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국민의힘 부산광역시 강서구 선출직 의원, 이종환 부산광역시 의회 부의장, 송현준 시의원, 김주홍 부산광역시 강서구의회 의장, 구정란 부산광역시 강서구의회 부의장, 박병률 부산광역시 강서구의회 의원, 이자연 부산광역시 강서구의회 의원.